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 나는 플레르고 내 직업은 학원 선생님이야. 그래서 우리 학원 근처에서 방을 하나 얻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얼른 이사 가고 싶어. 여긴 내 집이 아니니까. 아, 그나저나 계속 월세를 못 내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어. 주인 아줌마 눈치도 많이 보이고. 어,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아, 풀 선생님, 이번에도 월세를 못 내셨네요. 자꾸 이렇게 나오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 당장 방 빼세요. 아, 이번에도 역시 아줌마 진짜 진짜 너무너무 죄송해요. 어떻게든 이번에 진짜 빨리 낼 수 있도록 해볼게요. 한 번만, 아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기다려준 게 지금 몇 번째인지 아세요? 내 입장도 좀 생각을 해줘야죠. 안 그래요? 아, 물론 그렇긴 하죠. 아, 어쨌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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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볼게요. 아, 그러면 어, 저 학원 시간이 다 돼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주인 아줌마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나는 몇 달째 이렇게 월세를 못 내고 있다. 조금 있으면 진짜 쫓겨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말이야. 아, 내가 다니는 학원은 마크 수학 전문 학원이라는 곳인데 뭐 꽤 규모는 큰 학원이야. <laughs> 사실 이 학원 선생님으로 오게 되면서 나는 꽤 돈도 많이 벌고 여유로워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지만도 않더라고. 여기 오니까 선생님들끼리도 경쟁이 심해가지고 말이야. 어쨌든 오늘도 한번 출근을 해볼까? 음, 그나저나 학생들이 제대로 왔을지 모르겠네. 어, 역시 오늘도 한 명도 안 온 건가? 내 수업을 듣는 학생이 네 명밖에 없는데 오늘도 네 명 다 안 왔구나. 일단 교무실 가서 좀 기다려 봐야 되겠다. 아이고, 요 녀석들 시험 기간인데 아직도 안 오다니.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박 선생님 오늘 일찍 오셨네요. 아이고, 풀 선생 고생이 많아요. 아유, 일찍 오기는요 무슨. 아유, 그나저나 수업하느라 힘들어 죽겠네요. 와, 박 선생님 너무 부러워요. 저는 반에 애들이 텅텅 비어요. 가뜩이나 애들 잘 학원 나오지도 않는데 말이에요. 아이고, 풀 선생님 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좀만 기다리면 학생 수 금방 늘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저한테도 그럴 날이 올까요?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근데 선생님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이번에 얘기 들었어요. 선생님네 반 학생 경시대회 나가서 대상 받았다면서요. 아이고, 또 뭐 그런 게 그렇게 소문이 빨리 퍼졌나 봐요. 아유, <laughs> 아유, 다 학생이 잘해서죠 뭐. 아유, 그래도 박 선생님 잘 가르치신다고 얼마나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요. 진짜 부러워요. 저는 언제쯤 스타 강사가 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오래 하다 보면 노하우가 생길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요, 풀 선생님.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전 이만 내려가 볼게요. 음, 우리 학원에 사실 경쟁한다는 이유로 서로 엄청 욕하고 싫어하는 선생님들도 많은데 그래도 박 선생님만큼은 정말 좋은 분이신 것 같다. <laughs> 아, 그럼 애들 만나 좀 가볼까? 어, 원장쌤 오늘 나오셨네요. 그래도 내 학원인데 나와는 봐야지. 그 새로운 선생님, 풀 선생인가? 그 선생님은 좀 어떤가? 아, 풀 선생님이요? 아, 그게 좀, 아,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긴 좀 그런 것 같고요. 무슨 일인데 그래? 얘기해봐. 아니, 뭐, 원장쌤이 정 그렇게 물어보신다면요. 아유, 그게 말이에요. 풀 선생님, 좀 소문이 안 좋아요. 가르치는 것도 잘 못 가르친다 그러고, 애들 사이에서도 별로라고 아주 소문이 많이 나 있거든요. 아유, 그나저나 풀 선생님 학생들은 학원도 자주 안 오고 그런다던데. 역시 나도 처음부터 불안했는데, 에휴, 다른 사람으로 바꾸던지 해야 되겠네. 아유, 뭐 실력 없고 학생도 없는 게 죄는 아니지만 뭐 그래도 학원 입장을 생각해보면 원장쌤 말이 맞을 수 있겠네요. 아무리 기다려도 애들이 안 오네. 오늘 요 녀석들 단체로 놀러 갔나 보다. 냈다 친하다고 하더니. 아이고, 오늘은 이만 퇴근해 봐야 되겠네. 그나저나 이렇게 애들이 안 와서야 이거 괜찮을까? 에휴, 안 되겠어. 학원 일만 해가지고는 이거 뭐 제대로 돈도 못 벌겠어. 월세도 내야 되는데 다른 일 좀 알아봐야 되겠다. 따라라라라라. 어, 원장님이네. 어, 원장님 안녕하세요.
불 선생님 내일부터 안 나오셔도 됩니다.
아, 네? 안 나와도 된다고요? 아니, 선생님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그러니까 이제 그만 나오시라고요.
아, 아니, 선생님 그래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통보를...
아, 음, 그럼 안녕히 계세요. 두두두두.
어, 어, 원장쌤, 원장쌤. 아, 이럴 수가. 나 잘린 거야? 어쩐지 학원이 너무 큰 데 비해서 날 뽑아준다 했어. 너무 순조롭다 했다. 아휴, 오늘부터 다시 일, 일을 알아봐야 되겠네. 그나저나 주인 아줌마는 아직 계시나?
어, 아직 계시네? 아, 이, 이 시간에 집에 들어가기도 뭐하고. 하하, 내 인생 뭐 이러냐. 돈도 없고 돈도 못 벌고, 게다가 오늘은 잘리기까지 했잖아. 아, 하늘에서 돈이라도 뚝 떨어졌으면 얼마나 좋겠어. 아, 정말 울고 싶다. 학원까지 잘리고 이제 진짜 진정한 거지가 됐는데, 아, 어떡하지? 희망이 안 보여. 제발 어떤 신이라도 좋으니까 나를 좀 불쌍히 여겨서 돈이라도 떨어지게 해주세요. 아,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겠지. 아, 잠이나 자자. 내일부터는 어떤 일이든 닥치는 대로 해봐야 되겠다.
우리 레르 자고 있구나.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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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어, 돌아가신 할머니.
아이고, 우리 손녀딸 잘 살고 있었어. 이 할미가 급하게 알려줄 게 있어서 왔어.
어, 어, 할머니, 급하게 알려줄 거라면 뭔데요?
그게 말이야, 금덩이가 세 개씩 일곱 줄이 있어서 스물한 줄이 되었고, 그걸 강아지 열두 마리가 와가지고 사십 개까지 불려놨어. 그런데 서른다섯 개가 그만 아이고.
어, 할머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정말. 그나저나 할머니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나타나다니 너무 행복해, 할머니.
하나 하면 할머니가 지팡이 짚고서 잘잘잘.
아이고, 우리 할머니 자꾸 이상한 소리 하신다. <laughs> 그래도 얼굴 봤으니까 됐어요. 할머니, 거기 춥지 않으세요? 뭐하고 지내요? 어, 어, 할, 할머니, 어, 할머니, 어, 할머니 어디 가셨지? 어, 방금 전까지 여기, 여, 여기 계셨는데? 뭐야, 분명 할머니였는데. 아, 참, 꿈이었나? 아이, 다시 잠이나 자자. 이건 또 뭐야? 아, 잘 잤다. 아침이네. 아, 맞다. 얼른 학원 가야지. 아, 나 학원 잘렸었지? 오늘부터 새로운 일 알아보기로 했었는데. <laughs> 아, 괜찮아. 뭐 또 일은 구하면 되는 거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아줌마.
당장 짐 빼서 나가세요. 오늘이 마지막 경고예요. 경찰 부를 겁니다.
아, 맞다. 아, 아줌마, 경찰, 아, 경찰까지. 아, 알겠어요. 어떻게든 돈, 돈은 구해올게요. 아, 정말. 일일 알바라도 찾아보던지 해야지. 아휴, 정말 나의 기구한 인생. <laughs> 어, 근데 어제 꿈에 할머니를 봤던 것 같은데.
어, 맞다. 근데 꿈에서 할머니가 좀 이상한 말을 하셨어. 무슨 금덩이가 세 개씩 일곱 줄이... 어? 어, 잠깐만. 이거 복권 번호 아니야? 어, 어, 그래. 맞아. 할머니가 알려준 번호들도 어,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됐었어. 와, 이건 대박, 대박. 이건 복권 삘인데? 어, 삘이 파갔어. 어, 어, 여기 마침 복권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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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저씨, 아니, 할아, 할아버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복권 사러 왔는데요.
아이고, 젊은 친구가 왔어요. 저쪽에 알아서 쓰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긴가? 어, 아, 일단 숫자를 잘 생각해보자. 할머니가, 어, 음, 금덩이 세 개씩, 그리고 일곱 줄이라 하셨고, 요렇게 해서 스물한 개라고 말씀을 하셨어. 그 다음에, 아, 뭐라고 하셨지? 무슨 강아지가, 아, 뭐라고 하셨는데? 열두 마리였나? 어, 열두 마리였던 것 같고, 금덩이를 무슨 사십 개를 불렸다 하셨는데, 그리고 서른다섯 개를 잃어버렸다 하셨고, 어, 이렇게 하면 복권 번호 여섯 개 딱 되는데, 어, 마지막 보너스 번호 하나 있잖아. 이건 뭐지? 어, 그건 안 알려주셨던 것 같은데. 아, 보너스 번호라 내가 찍어야 되나? 음, 보너스 번호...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아유, 여기 복권집 할아버지가 굉장히 유쾌하시네. <laughs> 어, 잠깐만. 노래? 맞아. 할머니가 갑자기 뜬금없이 그 노래를 부르셨어. 하나 하면 할머니가 <laughs> 일이었구나. 아, 웬일이야. 할머니 감사합니다. 와, 나 숫자 생각 다 났는데. 그럼 나 복권 일 등 아니야? 대박. 아, 난 이제 부자야, 부자. <laughs> 할아버지, 그러면 이거 복권 다 썼는데 드리고 가면 되나요?
나한테 주면 돼요. 행운을 빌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나 복권 당첨되면 뭐부터 하지? <laughs> 아, 뭐 나는 아마도 복권 당첨돼도 지금처럼 굉장히 돈을 아끼면서 열심히 살 거야. 저축도 하고. <laughs> 랄랄라라라라라라. 빠밤. 대박. 드디어 오늘은 복권 당첨이 있는 날. 어, 어, 완전 떨려. 아, 좀 있으면, 아, 좀 있으면 나오는데. 아, 너무 초조하다. 처음부터 김칫국 마시지 말자, 레르야. 진정해. 아, 이제 당첨자 발표할 때가 됐는데. 아, 언제 나와. 어, 어, 잠깐만. 어, 나왔어. 헐, 대박. 어디 보자. 삼, 칠, 십이, 이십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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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나, 나, 나 일 등이야, 일 등.
오케이, 나 일 등이야, 일 등. <laughs> 어떡해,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거 할머니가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laughs> 선물이야, 선물. 어, 어떡해, 나 됐어. 아이고, 빨리 아줌마한테 말해. 아줌마, 아줌마, 저 됐어요, 됐어요, 아줌마. 월세나 내요. 이번엔 진짜 경찰 부릅니다. 아이 참, 아줌마 걱정 마세요. 저 복권 당첨됐거든요. 아줌마 사랑해요. <laughs> 아, 이, 이 사실을 빨리, 아니 잠깐만, 그, 어? 학원에서 날 자른 그 원장쌤부터 찾아가 볼까? 아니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니, 나 뭐하지? 나 복권 당첨되면 뭐하기로 했지? 아, 잠깐만, 리스트를 빨리 적어놔야 되겠어. 일단 집을 사는 거야. 그리고 차를 사는 거야. 외제차. <laughs> 집이랑 차를 먼저 산 다음에 어, 그 다음에는 뭐하지? 투자나 좀 해볼까? 아니면은 새로운 걸 배워볼까? 아니면 여행을 갈까? 아니면 쇼핑을 왕창 하는 거야. 아니면 맛있는 거를 왕창 먹던지. 아, 이거 참 생각하다가 시간 다 가겠네. 일단 정리를 좀 해보자. 아, 일단 여기서 뭐 할지 차근차근 생각해봐야 되겠다. 하나씩 적어봐야지. 어, 몇 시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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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날짜가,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보, 복권, 수령, 수령 날짜가 지나버렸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당장, 당장, 당장 차, 찾아가야 돼. 어, 어, 꼈어, 꼈어. 어, 아줌마, 잠깐만요. 어, 안 돼, 내 복권. 너무 늦게 오셨습니다. 하루 지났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아니, 겨우 하루 지났다고 안 주는 게 어딨어요. 제가 일 등인데. 아, 내 십억. 아하, 저 십억이었단 말이에요. 내 당첨금, 내 복권. 저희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지만 원래 시간이 지나면 불가능합니다. 안 돼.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laughs> 아, 진짜 제가 복권 당첨되고 뭐 할지 적다가 잠들어 버려가지고 오늘 온 건데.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안 돼. 다음에도 할머니가 꿈에 나와서 알려주신다는 보장도 없고 망했어.